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한번 정벌에서 빙마룡 유키온나를 잡아볼게요. 1단계부터 4단계까지밖에 못 가요. 지금 티켓이 없어가지고 얼마나 센지 감만 잡아보려고 하거든요. 아, 펫도 안 바꿨네. 그래서 뭐 3단계까지는 뭐 그럭저럭 하지 않을까. 뭐 4단계부터는 모르겠어요. 어쨌든 간에 최상급 전설이잖아요, 여기가. 그러니까 4단계부터는 조금 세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근데 그때 보상은 되게 많이 줄 것 같아요, 얘네가. 체력이 현재 1084억이죠. 근데 유키온나가 쓰는 스킬이 그렇게 뭐지? 이렇게 막 세 갈래거든요. 그래서 장판, 그 빨간 장판 잘 못 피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. 내가 보기엔 죽을 것 같아요. 1단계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. 보상이 와, 1단계 보상 이 정도라고? 1단계 보상이 이 정도라고? 제 목걸이가 지금 토속성인데 이거를 공격력으로 바꿀까 고민 중이에요. 근데 지금 딱히 뭘 해도 너무 약해서 애들이. 와, 엄청, 엄청 많이 주네. 전설이나 따야겠는데? 아, 전설이 아니라 여기 유키온나나 이쪽 얘가 신인가요? 최상급 다음에 전설인가요? 또 뭐 좋네요. 자, 3단계. 3단계, 아마 4단계부터는 조금 세지 않을까. 어허허.
일단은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 최상급보다는 좀 센 것 같아요. 최상급보다는 센 것 같아요. 애들이. 이제 4단계부터는 무조건 최상급보다 세겠네. 와, 엄청 많이 주죠? 야, 너무, 너무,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? 이러면 다른 그냥 뭐 컬렉션을 다 떠나서 그냥 전설자만 잡아야겠는데요? 씨, 엄청 많이 주는데? 아, 5단계까지 찍고 싶은데, 씨, 5단계. 그럼 5단계는 좀 빡셀 거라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, 잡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네요. 아무튼 4단계는 이제 애들이 좀 더 애들이 피가 많죠. 그래도 뭐, 이 정도면 못 잡는 정도는 아니죠. 와, 진짜, 진짜 많이 준다. 와, 피 엄청 많아요. 죽지도 않네. 144개에 1300개? 어마어마한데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한번 돌아봤고요. 여기도 한번 돌아볼까요? 노련한 사냥꾼. 일로와.
별거 없네요, 얘도. 아마 한 번도 안 돌아가지고 지금 엄청 많을 거예요. 자동으로 안 오네, 이 새끼. 오네. 티켓, 나 티켓 엄청 많을 텐데, 이거. 있다. 아홉 장이나 있네요. 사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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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용. 근데 다 돌아도 못 만들걸요? 다음에 언제 나오냐? 어? 지겨운 동일한 맵이지만, 씨, 몹이 너무 약해서. <clears throat> 와, 근데 진짜 많이 주죠? 여러분들? 자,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